감동, 예와 세상에서 가장 깊은 감동, 깊은 감동을 받았다는 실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고구마 장수에게 질문을 합니다. 회장님, 왜 돈을 많이 벌고 명예를 얻을 수 있는 회장의 자리를 버리고 이렇게 고생을 하며 군고구마 장수를 하시는 겁니까? 저는 궁금해서 여쭈어 봅니다. 회장은 크게 웃더니 주위를 한 바퀴 휙 둘러보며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. 자네는 이곳에서 뭘 느끼나? 예, 사람들과 포장마차, 그리고 빌딩들, 뭐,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. 회장은 포장마차 밖으로 나오더니 포장마차 오른쪽에 붙여놓은 손으로 쓴 듯 보이는 군고구마 네 개 이천 원이라는 종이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. 군고구마 네 개 이천 원. 이걸 보며 느껴지는 게 있나요? 나는 많은 것을 가졌네. 사업에 성공해서 돈과 지위를 얻게 되었지요. 그래, 나도 그게 최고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자네가 서 있는 그곳에서 나도 어떤 군고구마 장수에게 고구마를 사기 위해 서 있었고 성공과 돈이 다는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것은 그때였지요. 군고구마 장수는 몸이 불편한 사람이었어요. 군고구마를 달라고 말하기 미안할 만큼 거동이 불편한 사람이었지요. 중학교에 다니는 아이가 있었나 봐요. 한 아이가 그 군고구마 장수에게 다가오더니 아빠, 몸도 안 좋으신데 이만 들어가세요. 제가 대신 일하고 들어갈게요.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. 나는 그저 참 효심 깊은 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있던 중 마침 그때 내가 서점 하나를 인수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좋은 책을 선물하고 싶어서 물었습니다. 애야, 학교 가서 공부하고 여기에 와서 밤늦도록 아버지를 도와드리면 힘들지 않니? 그랬더니 그 아이가 힘들지 않다고 말을 하였습니다. 요차불피 나는 그렇게 말하는 그 아이의 얼굴이 너무나 아름다워 보여서 혹시 학교에서 필요한 책 없니? 이 아저씨가 서점을 하나 운영하는데 내 예쁜 마음이 아름다워서 좋은 책을 선물하고 싶구나.
물었더니만 그 아이는 아무런 책도 필요하지 않다고 하더군요. 회장의 긴 이야기를 듣고는 당연한 듯 말을 했습니다. 동정 받기 싫었던 거군요. 회장은 픽 웃으며 대답을 했습니다. 동정, 나도 처음엔 그런 줄만 알았지요. 그래서 이 아저씨가 책을 주는 게 싫으니 라고 물었더니 그 아이가 대답하길 저는 하루에 한 번씩 이 세상에서 가장 감동 깊은 책을 읽고 있는걸요 라고 대답하더군요. 나는 군고구마 장수가 가난한 살림에 그래도 좋은 책을 사주며 자식 교육은 잘 시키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물었지요. 어떤 책이 가장 감동 깊었니? 라고 물었는데 나는 그 아이의 대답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나는 궁금해져서 물었습니다. 대체 그 책이 어떤 책이기에 회장님이 놀라시기까지 어떤 책이 가장 감동 깊었냐고 묻는 나에게 그 아이는 대답을 합니다. 저는 이 세상에 그 어떤 아름다운 이야기가 담긴 책보다 몸도 불편하신 아버지가 손수 수성펜으로 삐뚤삐뚤 써 놓으신 군고구마 네 개 이천 원이라는 문구가 세상에서 가장 감동 깊어요. 저 글씨 안에는 가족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아무리 자신의 몸이 힘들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. 저는 아버지의 저 글씨를 보며 마치 책장을 넘기듯 가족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넘겨볼 수 있어요. 라고 대답하더군요. 세상에서 가장 깊은 감동이란 주제의 이야기를 좋은 글 중에서 한 이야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